네, 안녕하십니까. 최원영입니다. 오늘은 가시박 덩굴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가시박 덩굴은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얘들은 이렇게 덩굴이 많이 져 있죠. 이게 한해살이 식물이에요. 1년 자라고 죽고 또 그렇게 되고 내년에 다시 씨앗이 커서 살아나가는 식물이지요. 지금 형태를 보시면은 단면이 각이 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줄기에 각이 딱딱딱딱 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또 보시면은 여기 곱슬곱슬하고 이런 털이 나 있죠. 여기 부분에 잎 끝에, 줄기 끝에 잘 보이시나요? 털이 났습니다. 또 보시면은 끝에 이게 세 갈래 네 갈래로 갈라진, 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세네 갈래로 갈라진 덩굴손이 요 마디마다 이렇게 한 마디 한 마디 나올 때마다 나오고 있어요. 지금 보신 것 같이 잎이 서로 일률적으로 나는 게 아니라 어긋나면서 나지요. 여기 잎이 나 있고 여기 잎이 나 있고 서로 어긋나게 이렇게 자랍니다. 또 잎을 보시면은 호박하고 호박잎처럼 생겼어요. 언뜻 보시기에는 그냥 호박잎으로 아실 건데 그렇진 않아요. 지금 한번 꽃을 볼까요? 꽃이 참 예뻐요. 선명하게 안 나오네. 꽃을 보시면은 얘들은 7월 달부터 10월경에 이렇게 잎에 잎 겨드랑이라고 하죠. 이런 부분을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꽃이 핍니다. 또 얘들은 암수가 한 그루에 있어요. 그리고 꽃자루에 지금 요 보시면은 아이보리색, 이걸 아이보리색 꽃 수술이죠. 황백색이라고 그랬나, 이렇게 수꽃이 핍니다. 또 암술과 수술이 함께 있고요. 얘들은 벌로다가 하는 그런 충매로다가 번식이 됩니다. 얘들이 이제 꽃이 지고 나면은 열매가 달리는데요. 이 열매는 계란 모양으로다가 생겨서 여러 개가 모이는, 그렇게 송이 형식으로다가 포도송이 같이 그렇게 큽니다. 지금 열매 부분은 아직 완성이 안 돼서, 근데 꽃을 보시면은 지금 열매 포도송이 같이 이렇게 보이는 게 살짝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열매 여기 있네요. 자, 열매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생깁니다. 요 한 개에 씨앗이 한 개가 들어있어요. 지금 털이 뽀송뽀송하게 나 있죠? 이 털 뽀송뽀송하게 난 게, 이런 거 보이시면은 이게 이제 동물이나 이런 그 털에 붙어서 날아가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주 장거리까지 이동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벌들이 왔다 갔다 거리고 있어요. 얘들이 주로 사는 데는 이렇게 하천부지, 이런 하천 쪽에 많이 자라고 있어요. 네, 이렇게 하천 쪽에 많이 자라고 있고, 농수로나 또 이제 저수지, 길가 황무지, 숲 부분, 이런 가장자리에 제일 많이 자라고 있죠. 얘들은 귀화식물이에요. 다른 나라에서 넘어왔는데, 얘들이 희랍어로는 오이 또는 박을 의미한다고, 그렇게 해서 시키오스라고 합니다. 종속명은 일쿨라투스라고도 하고요. 얘들은 이게 지금 귀화식물이다 보니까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나무를 다 감쌌어요. 이리 감싸면은 이 나무가 생장이 안 되겠지요. 그래서 얘들을 완전히 제거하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게 온 거는 우리 사람들 욕심 때문에 와서 지금 우리나라에 이렇게 정착을 하고 있습니다. 얘들이 지금 저기 북아메리카에서 넘어왔는데요. 처음에는 얘들이 성병을 치료하는 거, 또 호박의 그 대목으로다가 덩굴 쪼글병이라 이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들어왔다고 그래요. 성병에는 줄기를 달여서 먹으면은 또 좋고요. 암소 새끼 출산을 돕도록 식물체를 사료로 섞어 먹였다고도 합니다. 이 식물들이 이렇게 흔하게 많이 있지만 얘들이 몹쓸 식물은 하나도 없는 거죠. 다 어딘가에 쓸모가 있는 식물들인데, 특히나 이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가시박은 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나무를 성장을 지연시키는 거예요. 이런 애들을 생태계 교란식물이라고 하죠. 우리가 주로 주위에서 보면은 생태계 교란식물들이 많아요. 이 하천에 대다수로 다 나오는 게 돼지풀도 있고요. 또 단풍잎 돼지풀도 있고 서양 등골나무도 있고요. 물참새피, 털물참새피, 도깨비가지, 애기수영, 특히나 이 가시박, 서양 금혼초, 미국 쑥부쟁이, 양미역치, 가시상추, 갯꿀풀, 영국 갯꿀풀, 환삼덩굴, 이런 애들이 지금 생태계 교란식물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 아이들은 우리나라에 지금 이젠 이 거짐 하천 주변을 다 장악하다시피 했어요. 지금 이 아이가 지난 1990년도경에 호박, 아까 말씀드렸지 호박 그 연작 피해, 이런 막기 위해서 접붙이기용 대목으로다가 이게 수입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그 수박을 많이 기르고 있는데 수박에 덩굴 쪼김병 그 예방으로다가 그렇게 사용을 많이 했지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이렇게 이젠 전국적으로 퍼졌습니다. 아까 씨앗 보셨었죠? 그 씨앗이 왜 우리 그 봉숭아꽃 보시면은 씨앗이 여물면은 딱 만지면 탁 터지잖아요. 네, 그렇게 이 가시박 씨앗도 그렇게 큽니다. 지금 벌이 와서 수분 수정을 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얘들은 지금 아까 저기 했듯이 이렇게 나무를 타고 올라가요. 얘들이 이 가시박 덩굴에는 식물을 고사시키는 그런 이제 그 저해하는 화학물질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내뿜으면서 이 원 나무를 죽이게 되는 거죠. 이 아이들은 지금 뭐 우리가 완전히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어요. 그냥 그대로 같이 공존하면서 살아가는 거지만은 가능한 한 많이 퍼지지 않게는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이 지금 아까 잎이나 씨앗을 가시가 있다 그랬는데요. 지금 만져보면은 지금 현재는 엄청 부드러운 것 같은데 얘들이 이젠 가을, 조금 늦가을 정도 되면은 아주 찔려요. 그래갖고 꼭 장갑이나 이런 걸 갖다가 끼고 그렇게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얘들이 아주 생존력이 뛰어나서요. 요 한 그루, 요 한 개가 심어져서 씨앗이 한 개 심어져서 한 그루에서 이게 씨앗이 퍼지기 시작하면은 한 25,000개가 퍼진다고 합니다. 지금 그러면은 이게 와, 10개면은 벌써 25만 개가 되고, 여기 보면 더 많은 양이 달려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얘들은 이 씨앗이 떨어졌다고 해서 바로 나는 게 아니라 환경에 대한 적응을 합니다. 그래서 얘들이 자기가 발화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면은 1년이건 10년이건 기다렸다가 최고 지금 발표된 건 60년까지 그렇게 됐다가 발화됐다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환경에 대한 적응력, 순차적으로 발화를 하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죠. 지금 우리가 이렇게 보시는 거로 이 아이들이 이 귀화식물, 아까 북아메리카에서 한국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컸는데 우리나라에서 또 미국으로다가 넘어간 게 있죠. 칡넝쿨이지요. 네, 우리에게는 아주 좋고 숙취해소에 좋은 칡넝쿨이지만은 그 나라에 가서는 천대시 되고 있고, 또 이 아이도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아주 좋은 그런 이젠 취지로다가 영농의 목적으로 들어왔지만은 지금 현재 이 하천을 망가뜨리는, 하천 주변에 있는 식물을 다 망가뜨리는 그렇게 이제 유해 식물로다가 변해가고 있는데, 좀 더 연구해서 이 식물이 우리에게 정말 유용한 식물로다가 변했으면 좋겠고, 또 환경 쪽에서도 이게 더 번지지 않도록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가시박 덩굴 소개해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이 나무 참 불쌍한 나무인데 조속한 시일 내에 바로 제거를 해서 이 나무가 잘 살 수 있는 그런 환경 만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과 알람 설정, 구독 꼭 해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가을 청명한 날씨 모두 모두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